레어 수확률.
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이거는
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な。うわ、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
꿀 나뭇가지가 점점 사라져 갑니다.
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な。いいもの、どれがいいかな。
씨앗인데 이런 게 필요합니까?
これでどうだ。うまくいくかな。
만듭니다. 일단
悪くないんじゃないかな。なんか上達してきた気がする。どこにしよう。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
이번엔 종이석 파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さあ、何を入れよう。次はどうしよっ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ちゃんと考えないとね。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な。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은빛 성게 좋습니다.
うわ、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
종이석 파편 많죠? 4개짜리 하나 통 크게 넣어줍시다.
新しいものができちゃいそう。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
레어 수확률.
さあ、何を入れよう。
와, 이거 백령암이 4스택짜리입니다. 하지만 5개만 넣으면 되니까
とりあえず、なんか入れちゃうか。
2개, 3개 하면 되지 않습니까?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 よう。
그렇다면 굳이 4개짜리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3개짜리를 찾아서 넣으면 됩니다. 백령암 3개짜리 있습니다.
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그러면 레어 수확률,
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な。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너무 고민이 됩니다. 지금 일단 성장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그리고 수확량도 높여줍시다.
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높여주면 아무래도 좋겠죠?
次はどうしよっかな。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자, 이렇게
うわ、どれがいいかな。
하면
これでいいかな。さあ、どうだ。悪くないんじゃないかな。
돌의 씨앗입니다.
どこに何を入れるの がいいかな。
식물의 씨앗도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3짜리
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조미료.
次はどうしよっかな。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이렇게 하나씩 남겨두고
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하는 게
さあ、何を入れよう。
그나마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うわ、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どれがいいかな。これでうまくいくかな。悪くないんじゃないかな。
저희 퀘스트 중에 씨앗을 가져가야 되는 게 있었어요. 방금 전에 퀘스트가 하나 완료가 됐죠.
どうしよう。
일단 재조합으로
どれを強化しようかな。
씨앗을 좀 업그레이드 한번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씨앗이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네요. 두 개씩 있네. 이러면 재조합하기가 좀 힘듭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심어볼까요? 씨앗을 만들었으니까 저희가 퀘스트로 갖다 줘야 되는 씨앗은
どこに行くの？
어디 보자. 퀘스트로 갖다 줘야 되는 씨앗은 품질 제한이 없습니다.
どうしようかな。
그래서
どこに入れようかな。さあ、何を入れよ
오! 이것도 이제 엠버라이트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う。どこにしよう。
どこにしよう。
식물의 씨앗, 이거를
さあ、何を入れよう。
그냥 뭐 품질 상관없이 그냥 하나 만듭시다.
おお、い い感じかも。
이렇게 해서 완료를 못하네요.
さあ、何を入れよう。
그러면 그냥 여기서 저품질로 해가지고 대충 그냥
いいもの、でき そうな予感。どれがいいかな。
저품질로 하나.
これでどうだ。さあ、どうだ。悪くないんじゃないかな。
이거는 이제 퀘스트로 갖다 줄 겁니다. 또 파생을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자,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화약질이 없습니다. 없어서 로제 프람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유리꽃도 없습니다. 대전물에 없고요. 이거는 만들었고요. 이미 레첼 루프트를 만들었습니다. 헤더 드래프트 없습니다. 저 둘 다 만들었죠. 후니젤리 만들었습니다. 시냇물의 훈풍도 끼고 있고요. 이미 넥타르 만들었습니다. 던켈 하이트 없고요. 워파우더 만들었습니다. 금기의 물방울 없습니다. 포이즌 큐브 없고요. 정원의 정령수 없습니다. 프람로드 없습니다. 프람로드 어떻게 만들죠?
どこにしよう。
성수의 큰 가지 없습니다.
どこにしよう。
이거를 만들려면은 푸니푸니 구슬 금이 없습니다. 아카시아 수지가 없습니다. 다 만든 거고요. 다 만들었습니다. 크리미네아 못 만듭니다. 창생의 역석 없습니다. 수서리 로즈 못 만듭니다. 펄 크리스털 이거 만들 수 있습니다. 엠버라이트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인의 백야, 청수의 백회. 아까 전에 하나 먹은 게 여기서 이렇게.
どこにしよう。
와우, 좋습니다. 어딨죠? 이거죠. 청수의 백회.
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おお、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おお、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
3개를 넣습니다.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자, 여기서 특성칸 뭐 한 개 추가 아무 의미 없습니다.
さあ、 何を入れよう。おお、いい感じかも。
품질 중요합니다.
さあ、何を入れよう。
여기서
次はどうしよっかな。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 いかな。
하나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이 정도 하고요.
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청수의 백회 하면은
次はどうしよっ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
이거를 하나 집어 넣고요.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여기서
新しいものができちゃいそ
집어 넣습니다. 배워서 효과. 이게
う。何をしようか。どれがいいかな。これでいいかな。さあ、どうだ。悪くな いんじゃないかな。
일단 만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엠버라이트 만듭니다.
どこにしよう。
대왕조개의 진주가 없습니다. 네. 저거는 상점 가서 사면 되겠죠? 그리고 힐링집, 리조트 우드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どこに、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新しいものができちゃいそう。うまくいくかな。
이게 뭡니까 대체?
じゃーん、こんな感じかな。
리조트 우드집?
少 しは成長できたみたい。
중요한 거를 만들었습니다. 외관 변경 소재를 입수하였으므로 베리에이션이 늘어났습니다. 실내 책상에서 내부 인테리어를, 실외 게시판에서 외부 인테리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와우! 게시판에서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시판이 어딨죠? 바깥에 그건가요? 이거? 이거 별론 것 같은데.
やあ、
저희 텃밭이 저기 있네요. 저쪽에다가 씨앗을 한번 심어 봅시다.
これでどうだ。これでどうだろう。こんな感じでいい。こんな感じ。
これで
농사 온!
どうしようかな。
자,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どこに入れようかな。
이거 대왕조개의 진주를 캐와서, 근데 대왕조개의 진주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저거를 무조건 사는 게 답이 아닐 텐데, 분명히
何作っちゃおうかな。どこに入れよう かな。
천둥의 초인종을 일단 만들어 볼까요?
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
엠버플라이 있습니다.
次はどうしよっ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
윙플랜트가 이렇게 많았습니까?
さあ、何 を入れよう。
아까 전에 되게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자, 여기서
さあ、何を入れよう。
엠버플라이를 넣어줍니다.
さあ、何を入れよう。うわ、いい感じか
자, 그리고 대전모래가 없습니다.
も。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な。次はどうしよっかな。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
자, 여기서 들어가면 126입니다.
次はどうしよっかな。
하지만 처음부터 들어간다면
さあ、何を入れよう。おお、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おお、いい感じか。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ちゃんと考えないとね。おお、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
뇌광의 소환.
次はどうしよっかな。
요거는 2짜리 두 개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ちゃんと考えないとね。
잠시만요. 품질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집니다.
さあ、何を入れよう。ちゃんと考えないとね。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さあ、何を入れよう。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うわ、いい感じかも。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何を入れるのがいいかな。どれにしようかな。
파괴력 상승, 품질 상승, 크리티컬.
これでどうだ。さあ、どうだ。
좋습니다.
じゃーん。
こんな感じかな。
자, 여기서 어? 아, 퀘스트템이었지?
ライザ、とんでもないことになっちまった。
What?
何いきなり。
そういうのじゃなくて、今島中が大騒ぎになってるの。
ボースがいなくなっちゃったんだよ。
잘됐다 이 새끼야.
何？
どういうこと？
知らねえよ。ランバーを連れてどこかに行っちまったらしい。
お父さんから聞いた話だと、書き置きを残してるから自分の意思でどこかに行ったみたいだって。
書き置き？内容はわかるか？
해관 수련을 하러 갔나?
はい、確か自分の力でブルネン家の男にふさわしい働きをだと。
맞네.
あのバカ、そんな無茶して何になるのよ。どうせ大したあてもないくせに。
しょうがねえ、俺たちも探すぞ。
그걸 찾아서 뭐해?
分かってる。
あのボースを探してやるというのか。ひどい目に遭わされた当のお前たちが。
そういうものなんだよ。
腐れ縁ってやつかな。
알고만 지냈지 원수잖아.
やっぱりみんなボース君のこと
あーあー、聞きたくない。とにかく探す。探して言い聞かせてやる。
島からいなくなったんなら対岸のこっち側に来てるはずだ。
ま、こういう時くらいは協力してやるか。ブルネン家に恩も売れるだろ
빛을 지게 해주겠다.
アンペル、そういうひねた物言いは時と場合を考えろ。少年少女に軽蔑されるぞ。
아니, 아니. 좋은 교과서야.
う。すまん。捜索なら私とリラも加わろう。私は腕の怪我で戦えないが。
問題ない。その分は私が引き受ける。
じゃあ行くよ、みんな。
오! 릴라가 멤버가 되었다? 정령을 자신에게 부여할 수 있습니다. 와우.
何作っちゃおうかな。どれ を強化しようかな。
근데 아까 전에 만들었던 거를 재조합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못 참지.
どこに入れようかな。さあ、何を入れよう。おお、いい感じかも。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
아주 좋습니다.
おお、いい感じかも。
자, 울려 퍼지는 전류 대
さあ、何を入れよう。
3짜리가 있나요? 있습니다. 부글부글 끓는 물, 부글거리는 물. 품질에서 좋은 걸로 집어넣읍시다.
何をしようか悩んじゃう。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さあ、何を入れよう。
마그네 말모아,
いいものできそうな予感。
멀티오더, 와우. 낙뢰 땅울림, 소, 중. 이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とりあえずなんか入れちゃうか。どれにしようかな。これでいいかな。